할지니라. 아멘. 신명기 31장의 말씀을 통해서 오늘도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본문의 내용을 좀 간략하게 말씀을 드린다면 1절부터 8절까지는 가나안 정복을 또 시작하고 나아갈 때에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하여 주신 말씀, 그 말씀은 두려워하지 말고 겁내지 말고 떨지 말고 내가 너보다 먼저 앞서가서 너희들을 도울 것이다. 그러니까 내가 너에게 명령한 것 그대로 행동하면 하나님께서 너희를 반드시 지키시고 도울 것이다 라는 그런 말씀을 하시고 있습니다. 그리고 9절부터 13절까지는 제7 안식년이 되었을 때에 이 초막절에 모두가 모여서 율법을 잘 듣고 그 들은 것을 너희에게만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고 또 너희들 자녀들에게까지, 그리고 그곳에 거하는 이방인들, 타국인들 모든 사람들이 모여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배우고 그리고 그 말씀을 잊지 말아야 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14절부터 또 23절까지는 이제는 모세를 대신해서 하나님이 여호수아에게 지도자의 모든 것들을 승계하는 그 과정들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런 과정 가운데서 하나님은 여호수아를 새로운 지도자로 삼으시면서 또 장래에 일어날 모든 일들, 그 일들은 뭐냐면 그들이 먹고 배부르고 살찔 때에 하나님을 떠나고 하나님을 섬기지 아니하고 우상을 섬길 것이라는 분명한 메시지를 그들에게 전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결코 이렇게 이런 메시지를 주는 것은 결코 그러한 길로 걸어가지 말아야 할 것을 우리에게 또 말씀해 주는 내용이 이 14절부터 23절까지의 말씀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24절부터 29절까지 30절까지의 말씀은 모세는 모든 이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을 다 정리해서 책을 만들어서 여호와의 법궤 옆에 두라고 말씀하시고, 그러면서 또 하나님은 그것으로 끝나지 아니하시고 노래를 만들라고 말씀하십니다. 모세에게 명하여 노래를 만들어서 그 노래를 계속해서 아이들에게 전수하고 모든 백성들이 노래를 부르게 하라. 그 이유는 내가 너에게 준 약속의 땅에 들어가서 너희들이 우상을 섬기고 또 너희들이 잘못을 했을 때 그 아이들이 부르는 그 노래, 내가 너희들에게 가르치라고 한 이 노래의 가사의 내용들이 너희들의 죄악의 분명한 증언이 될 것이다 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시는 내용이 이렇게 기록되어 있는 것이 신명기 31장의 내용의 말씀입니다. 저희들은 오늘 이런 이 신명기 31장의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은 무엇인가 생각해 볼 때, 첫 번째로 하나님은 모든 것을 다 아시고 그리고 우리에게 경고해 주시고 절대로 그러한 잘못된 길로 가지 말라고 하시는 그 놀라운 사랑의 하나님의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시고 있습니다. 우리가 본문을 잠깐 요약해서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오늘 1절부터 8절의 내용에 보면 이 하나님이 얼마나 사랑이 많으시고 또 은혜가 많고 또 그 능력이 얼마나 크신가를 우리에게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너보다 먼저 건너가사, 하나님이 친히 이 정복 전쟁에 너희들만이 가는 것이 아니고, 그리고 너희와 함께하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이 먼저 앞서 가셔서 너희들이 싸우는 모든 싸움에 승리를 주실 것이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만큼 이스라엘 백성들을 사랑하시고 그들을 약속의 땅으로 이끌어 가시기 위한 하나님의 그 놀라우신 사랑과 은혜를 우리에게 지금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것으로 끝난 것이 아니고 도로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내가 너에게 명한 모든 명령을 지켜라, 지켜라 이렇게 말씀하시고, 또 그러면서 그것으로 끝난 것이 아니고 담대하라, 담대하라, 그리고 두려워하지 말라, 그들 앞에서 떨지 말라. 이는 네 하나님 여호와가 그가 너와 함께 가시며 결코 너를 떠나지 아니하시며, 함께 하시며 결코 절대로 절대로 너희를 떠나지 아니하신다. 오늘 보여주신 하나님이 우리가 지금 믿고 있는 하나님의 모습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놀라우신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과 능력과 권능과 함께하심을 분명히 믿습니까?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내가 이렇게 너희와 항상 함께할 것이고 너희는 아무 걱정도 하지 말고 내가 명령한 그 명령대로만 지켜 순종하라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여호수아의 그 지도자를 승계하시면서 또 하나님은 분명히 경고하고 계시지 않습니까? 내가 너희에게 약속한 땅을 너희가 들어가서 살 때에 너희들이 살찌고 배부르고 그리고 모든 것이 풍성할 때에 너희들은 나를 떠나게 될 것이다.
하나님은 장래의 모든 것도 아시고 계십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너희들이 그곳에 가서 오랫동안 살면서 내가 너희에게 준 축복으로 말미암아 너희들이 정말 넉넉하고 풍족하게 살 때에 너희들이 마음이 변하게 될 것이다. 너희들은 전혀 알지도 못하는 우상을 섬기게 될 것이다. 그리고 너희가 나를 떠나게 되어서 나는 나의 얼굴을 너희들에게 숨길 것이다 라고 분명하게 그때에 발생될 상황에 대해서 하나님은 어떻게 할 것이다 라고 분명히 이들에게 경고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변질될 상황도 분명히 말씀하시는 이유는 너희들이 절대로 그런 상황에 갔을 때 이 내가 너에게 전한 말씀을 반드시 기억하고 잊지 말고 그 말씀대로 순종하여 이런 잘못을 저지르지 말고 이 죄악의 길로 들어가지 말아야 할 것이다 라고 하나님은 미리 아시고 경고하시고 있는 말씀입니다. 얼마나 얼마나 놀랍습니까? 얼마나 얼마나 감사합니까? 이렇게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 이스라엘 백성을 사랑하시는 하나님께서 그들의 장래 모든 것들도 아시고 말씀으로 경고하시고 심지어 노래까지 만들어서 너희들은 절대로 이런 길로 걸어가지 말아야 한다라고 은혜를 지금 베풀어 주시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심을 우리도 분명히 믿습니다. 그리고 우리보다 앞서 우리의 길을 이끌어 가시고 계심을 분명히 믿습니다. 그러면서 이 시간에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떨지 말며 두려워하지 말며 내가 너와 함께 갈 것이고 결코 너를 떠나지 않을 것이다. 그리고 만약에 우리가 지금 풍성하고 하나님 은혜가 넘치고 정말 하나님께 주신 축복으로 내가 풍족하게 살고 있다면 우리는 더 우리의 마음을 바로 잡고 두렵고 떨림으로 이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감사하면서 죄악에 들어가지 않도록 날마다 날마다 우리의 자신들을 돌아보며 하나님을 바라보고 그분의 은혜만을 기억하며 살아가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하나님은 모든 것을 아신다고 말씀하셨지요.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것을 아십니다. 여러분 믿습니까? 내가 무엇을 하고 무엇을 먹고 어디에 가든지 어디에 있든지 간에 하나님은 다 아시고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를 도우신다는 사실을 분명히 기억하시고 그 말씀을 믿고 하나님 앞에 감사와 믿음과 영광을 올려드리는 그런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두 번째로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은 이러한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과 은혜를 알았다면 우리가 행할 수 있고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오직 듣고 깨닫고 순종하는 것이 우리의 삶이라는 것을 다시 한번 우리는 교훈으로 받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모세의 말씀을 듣고 또 여호수아의 그 지도자를 승계받는 과정 속에서 하나님이 이렇게 경고하는 말씀을 듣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결과는 어떤 결과가 나왔습니까? 그들이 풍족하고 배부르고 살이 쪘을 때 그들은 우상을 섬기기 시작했습니다. 하나님을 멀리하기 시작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버렸습니다. 그러는 가운데도 분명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어린 아이들이 하나님께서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르쳤던 그 노래가 전래의 그 전통 음악처럼 때로는 그 모든 명절 때마다 그리고 아이들이 놀 때마다 그 노래를 흥얼거리면서 놀았을 것입니다. 그리고 모든 백성들도 그 노래의 가사를 분명히 기억했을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버리고 자기가 좋아하는 것을 향해 달려갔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거부했습니다. 오늘 이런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이 오늘 우리들의 모습이 아닙니까? 오늘 우리는 여전히 하나님의 은혜 안에 거하고 있고 하나님이 이렇게 은혜를 베풀어 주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때로는 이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버리고 하나님이 그만큼 은혜와 복을 내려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착각하여 우리가 한 것처럼, 우리가 노력하여 얻은 것처럼, 내가 한 것처럼 그런 엄청난 제약에 빠져들어가는 경우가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을 따라서 돌아본다면 오늘 여전히 모든 것을 아시는 하나님께서 오늘 때로는 목사님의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때로는 하나님이 직접 우리에게 말씀해 주심으로 너희는 절대로 그렇게 살아서는 안 된다. 그 길로 가서는 안 된다. 너는 내가 너에게 베풀어 주신 은혜를 기억해야 한다. 라는 그런 음성을 우리는 분명히 듣고 다른 길로, 죄악의 길로 들어가서는 절대 안 된다는 그 교훈을 이 말씀을 통해서 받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31장의 말씀을 자세히 본다면 우리는 잘 듣는 믿음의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믿음은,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인하여진다고 분명히 말씀했습니다. 믿음이 생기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부터 출발되어진다고 말씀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든 믿음의 사람들이 죄를 짓기 시작하는 그 출발점은 듣는 것이 멈추어 섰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아니했기 때문에, 그러니까 다른 것이 들어오게 된 겁니다.
다른 것을 듣게 되고 다른 것을 보게 되니까 하나님의 말씀에서 멀어져 버리고 자기가 주인이 되어서 자기 마음대로 살아가는 죄악을 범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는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잘 듣는다는 것은 집중해야 한다는 겁니다. 어디에 집중하는 겁니까? 하나님에게만 집중하고 하나님의 말씀만 집중하고 또 하나님이 나를 보실 때 나는 어떻게 살아가고 있는가를 늘 살펴보는 데 집중하여 우리가 살아갈 때에 우리 삶 가운데 이 놀라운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이 우리 가운데 그대로 나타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잘 듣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 다음에는 우리는 들은 다음엔 순종하고 행동으로 옮기는 겁니다. 저 사람이 믿음이 있다, 저 권사님, 저 장로님이 신앙이 있다라는 것은 그 사람들의 삶의 열매를 통해서 우리는 알게 되는 것입니다. 거짓 선지자, 그 결과를 보고 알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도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뭐라고 말씀했습니까? 모든 믿음이 있는 것은 그의 열매로 알리라고 주님은 분명히 우리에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우리가 순종한다는 것은 그대로 삶의 그 모든 그 환경을 통해서 그대로 열매를 맺으며 성령의 열매, 사랑과 희락과 자비와 용서와 그리고 인내와 절제와 이런 모든 하나님의 선한 열매를 우리의 삶 가운데 나타나질 때에 그 사람이 말씀을 잘 듣고 순종하는 사람의 모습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 저는 순종합니다. 저는 말씀을 잘 듣습니다. 라고 이야기는 하지만 행동이 없을 때에, 열매가 없을 때에, 그리고 그가 변하지 않을 때 그것은 진짜가 아닙니다. 하나님 앞에 가짜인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하나님 앞에 진짜 축복을 받고 은혜 받는 사람으로 살아갈 때에는 말씀을 잘 집중해서 듣고 들은 대로 순종하여 살아갈 때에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우리에게 나타날 줄로 믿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모세가 함께할 때, 여호수아가 함께할 때 그들은 말씀을 들은 대로 순종하여 나갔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땅을 정복해 나갔습니다. 이것을 참 우리는 기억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듣고 순종하고 행동으로 나갈 때는 하나님은 반드시 주신 약속의 말씀대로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실 것입니다. 그렇지만 듣는 것을 잊어버리고 불순종하고 행동에 열매가 없다면 다시 한번 우리들의 삶의 모습을 돌아보면서 내가 언제 어느 때부터 이렇게 변질되었는가를 돌아보며 회개하고 다시 한번 하나님 앞에 나오는 그런 우리들의 삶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는 신명기 31장의 말씀을 통하여 모든 것을 아시고 우리를 사랑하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경고하시는 하나님의 모습을 우리는 배웠습니다. 그리고 또 이런 모습을 들은 우리들은 말씀을 잘 듣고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 순종하여 행동의 열매를 맺을 때에 이 놀라운 축복의 말씀이 우리에게 임한다는 것을 우리는 오늘 함께 교훈으로 받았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하루도 우리가 살아가면서 분명한 것은 잊지 말아야 할 것은 하나님이 이처럼 우리를 사랑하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고 있다는 사실과 우리의 모든 것을 아신다는 사실 앞에 우리는 온전히 말씀을 잘 듣고 순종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그 은혜를 누리며 하나님 앞에 영광과 찬송을 올려드리며 살아가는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신명기 31장의 말씀을 통하여 우리에게 은혜를 주신 것 감사합니다. 하나님은 모든 것을 아시고 또 그들에게 말씀을 주시고 심지어 노래까지 부르게 하여 주셔서 길이 길이 기억하게 하시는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우리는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결국은 하나님을 멀리하고 불순종하고 우상을 섬기게 되는 이 죄악상도 분명히 경고하셨습니다. 하나님, 이 말씀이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인 줄 분명히 믿습니다. 오늘도 이 말씀을 우리가 잘 들었습니다. 보았습니다. 깨달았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듣고 보고 깨달은 대로 순종하여 열매를 맺는 저희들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머리에만 머물러 있는 것이 아니고 그것이 우리 마음으로 내려와 행동으로 옮겨져서 하나님께만 영광을 돌리고 하나님이 이렇게 우리를 사랑하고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고 매일매일 감사와 영광을 올려드리는 그런 저희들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온전히 의탁합니다. 함께하여 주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